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126일째입니다. 저는 역사 전공이라 그런지 사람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오늘에 이르렀는지 늘 궁금합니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었는지, 궁금한 것에서 멈추지 않고 또 알고 싶어서 그들에게 다가가기도 합니다. 사람들과 소통하는 걸 좋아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하나의 은사라고 생각하며 늘 감사합니다. 근데 소통을 잘 하려면 먼저 잘 들어야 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해야 그 사람에 대해 알수 있고 소통도 할수 있으니까요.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한 것도 비슷한 맥락 아닐까요? 그런데 소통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내야 하고요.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을 하나님과의 소통에 적용해 본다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방법은 하나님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드릴 말씀을 아래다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거지요. 오늘 우리는 여호와 보시기에 참으로 많은 악이 행행했던 그 시대에서도 유일하게 하나님과 소통한 사람 엘리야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악한 왕의 대명사와도 같은 아합 왕의 시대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이 땅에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없을 것이라고 아흐왕에게 경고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뭄을 겪으며 고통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리 시내에 있는 까마귀를 통해 또 사르밭 가부를 통해 엘리야를 돌보셨습니다 광야에서 40년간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셨던 것처럼 엘리야를 책임지신 것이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스라엘을 훈련시키신 것처럼 엘리야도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하도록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아합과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다 멸하려는 그 악한 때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바알과 아세라의 850명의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불러 모아서 세계의 한판 승부, 영적 대결을 하게 됩니다. 이 대결 직전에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취해야 할 영적 결단을 촉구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그런데 이 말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무 말을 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고 보이는 신, 권력자의 신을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여과 없이 드러낸 그런 순간입니다 엘리야의 제안을 따라 어떤 재단에서 먼저 불이 붙는지를 시험합니다 누가 진짜 왕인지 누가 전능한 신인지를 확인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바흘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은 정성을 다해 온 힘을 다해 그들의 신을 불렀으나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이제 엘리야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먼저 그는 무너진 여호의 재단을 수축했고 도랑을 만들고 물을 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재단에 불을 내리시고 재물과 도랑과 물까지 다 태웠습니다 바알과 아세르 앞에서 아브왕 앞에서 또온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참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확실하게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과 엘리아의 완전한 승리였습니다. 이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으니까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오늘은 세계의 영적 대계를 기록한 열왕기상 17장과 18장을 읽겠습니다. 제 십칠장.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피도 이슬도 잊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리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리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지돈에 속한 사르바스로 가서 거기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바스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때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내 손에 떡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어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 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일 후에 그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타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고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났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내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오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제 18장 많은 날이 지나고 제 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디아를 불렀으니 이 오바디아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대로가자 혹시 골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데가 길에 있을 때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까 그러하다. 가슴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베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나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백 명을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일리라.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함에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의 발들을 따랐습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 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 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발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백성이 말한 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발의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두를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물이 그 옳다, 옳다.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싸운 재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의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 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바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 들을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감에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예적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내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들아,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세알을 둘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동네샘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다시 그리하라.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들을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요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이에 예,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할텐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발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신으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엘리야가 아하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갑니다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굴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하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 나이다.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다. 이십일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 께서, 너의 출입 을 지금 부터 영원 까지 지키 시 리로다.